초코 간식 쿠키 하나씩 주면은 잘 받아서 먹는데 한번 통째로 한번 줘볼게요. 초코의 반응이 어떤지. 초코야, 자 간식 먹어. 초코 먹어. 간식 먹어. 초코. 초코 먹어. 어이구, 딱 한 개만 물고 가네.
진짜?
응. 한 개만 물고 가서 지금 먹고 있네. 먹으라고 하니까 딱 하나만 들고 가가지고 먹어. 이거 이뻐라.
You got a problem with your accommodations?
뭐야, 하나 먹고 하나 낼름 먹고 지금 간식 앞으로 또 왔어요. 지금 기다리고 있네. 초코가. 먹으라고 하면 또 먹을까? 응, 초코 먹어. 초코 먹어. 먹어, 초코. 음, 하나 더 먹어. 간식 먹어. 응, 하나 더 먹어도 돼. 먹어. 자, 먹어, 초코. 너무 많아? 하나씩 주다가 통째로 주니까 이상해? 자, 먹어, 하나. 옳지.
어머머.
어이구, 또 하나 또 물고 가네.
어머, 또 물고 왔어, 초코? 웬일이야.